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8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NC vs 한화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NC 로건 앨런이 시즌 7승 도전에 나선다. 10일 KIA와 홈 경기에서 5. 2이닝 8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앨런은 여름이 본격화되면서 꽤 흔들리는 투구가 종종 나오고 있는 중이다. 한화 상대로 4월 18일 이후 처음인데 일단 홈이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곽빈과 이영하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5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이후 타격이 숨을 죽인 게 그대로 역전패로 이어 지는 빌미를 내주고 망격이 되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한화 김기중이 시즌 첫 선발 마운드에 오른다. 6월 25일 삼성 원정에서 3. 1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김기중은 이번 시즌 1군에서의 투구는 나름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선발 등판은 처음이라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 약점이 되기엔 충분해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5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이번이나 뒤지던 경기를 동점으로 만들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NC 승. NC는 그야말로 불펜이 퍼져버렸고 한화는 불펜의 소모도가 상당히 높다. 그만큼 이번 경기는 선발의 비중이 높은 경기가 될 듯. 이러니 저러니 해도 현재의 로건은 홈에서 기대를 할 수 있는 투수고 한화의 상위 타선은 좌완 상대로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니다. 결국 임시 선발인 김기중에게 기대를 걸 수밖에 없지만 김기중은 선발과 불펜의 차이가 꽤 있는 편이고 NC는 좌완 공략도가 엄청난 팀이다. 선발에서 앞선 NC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이 경기 키움 vs KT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키움 메르세데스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데뷔전이었던 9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5. 1이닝 8안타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메르세데스는 NPB 시절의 문제인 여름 부진이 여기서도 이어진다는 걸 보여준 바 있다. 동구장에서도 투구가 좋지 않았다는 건 솔직히 좋은 소식은 아니다. 전날 경기에서 문승원 상대로 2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승리하긴 했지만 타격이 좋다고 할 수 없는 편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KT 고영표가 시즌 10승 도전에 나선다. 7일 한화 원정에서 6이닝 4실점의 아쉬운 투구를 보여준 고영표는 역시 NC전 구원 등판의 후유증을 벗어나지 못한 바 있다. 키움 상대로 홈에서 극과 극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원정에서 완봉을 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 큰 변수가 될 수 있다. 화요일 경기에서 토러스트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이지강 상대로 간신히 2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원정의 호조를 홈으로 이어가지 못했다는 게 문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KT 승. 비록 전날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키움의 타선은 문승원 상대로 2점이라는 조금은 아쉬운 결과를 남겼다. 페이스를 회복한 고영표 공략은 쉽지 않을 듯. 게다가 메르세데스는 여름에 약한 문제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고 키움의 불펜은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다. 선발에서 앞선 KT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3경기 두산 vs 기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두산 잭 로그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8일 키움 원정에서 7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로그는 실질적인 에이스 역할을 잘 해내고 있는 중이다. 기아 상대로 4월 20일 이후 첫 등판인데 원정보다 홈에서 흔들리는 일이 많다는 점이 현재 로그의 가장 큰 변수 중 하나다. 전날 경기에서 라일리와 배재환을 공략하면서 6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우천 취소 덕분에 분위기를 바꿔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기아 김도현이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8일 NC 원정에서 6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김도현은 최근 3경기 연속 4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29일 두산과 홈경기에서 5. 1이닝 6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원정에서 7이닝 1실점으로 좋았다는 점에 승부를 걸 여지는 있는 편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기아 승. 양팀 모두 전날 경기는 불리한 경기를 이겨냈다는 공통점이 있다. 두산은 라일리를 공략해냈고 기아는 원태인을 무너뜨렸다는 점이 포인트. 로그와 김도현 모두 장단점이 현 시점에선 확실한데 최근에 기아는 불리한 매치업을 모두 이겨내는 힘을 과시하고 있고 불펜의 안정감도 좋아지고 있다. 상성에서 앞선 기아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4경기 SSG vs LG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SSG 미치 화이트 카드로 분위기 전환에 나선다. 2일 두산 원정에서 0. 2이닝 1실점 투구 이후 부상 강판을 당했던 화이트는 10일의 휴식을 취하고 온 상황. 일단 원정보다 홈에서 강하기도 하고 오래간만에 홈 경기라는 점은 화이트에게 강점이 될 수 있는 포인트다. 전날 경기에서 알칸타라의 투구에 막히면서 5안타 완봉패를 당한 SSG의 타선은 비와 함께 좋은 타격감이 떠내려간 듯한 모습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LG 요니 치리노스가 시즌 11승에 도전한다. 9일 한화와 홈경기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치리노스는 최근 조금씩 투구 내용이 나아지는 모습을 이어가는 중이다. 금년 SSG 상대로 첫 등판 호투 이후 2경기 연속 5. 2이닝 4실점으로 좋지 않았는데 이번 경기에서 반등세를 만들 수 있느냐가 관건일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LG 승 알칸타라 상대 완봉패. 이는 SSG의 타선에게 있어서 적신호와도 같다. 치리노스가 SSG에게 약한 투수라는 건 부인할 수 없지만 최근의 투구는 분명히 주목할 가치는 있다.
그리고 근 두 달여 만에 홈으로 돌아온 화이트 역시 호투가 가능할 듯. 불펜만 놓고 본다면 분명 SSG가 리그 최고 레벨이라는 건 부인할 수 없는데 최근 SSG의 타선은 홈에서 기복이 심한 반면 LG는 최고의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LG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5경기 롯데 vs 삼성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롯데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7일 KIA와 홈 경기에서 4이닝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민석은 유독 KIA만 만나면 흔들리는 문제를 벗어나지 못했다. 삼성 상대로 5월 17일 홈에서 4. 1이닝 4실점 투구 이후 처음인데 최근 2경기 연속 부진은 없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삼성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9일 KT 원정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가라비토는 페이스가 좋은 팀에게 당하면서 자연재해 피해를 입고 말았다. 롯데 상대로 시즌 첫 등판인데 홈에 비해 원정에서 기복이 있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양현종과 성영탁 상대로 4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홈에서 홈런이 나오지 않을 때의 문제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롯데 승 양팀 모두 주중 시리즈에서 끔찍한 시리즈 sweep 패배를 당했다. 이번 경기에서 누가 먼저 더 살아나느냐가 관건이 될 듯. 일단 강속구 공략에 문제를 겪고 있는 삼성이나 타선이 가라앉은 롯데나 서로 상황이 좋지 않긴 매한가지다. 그러나 후반 불펜의 안정감은 그래도 롯데가 더 나은 편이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롯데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